사가에서 내리면은 귀여운 동상이 하나 반겨주네요. 자, 이제 사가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? 넣어주시고, 이건 안 나옵니다. 반갑습니다. 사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게 사가역이고요. 저 안쪽에 들어가면은 지금 비가 좀 내리는데 바로 들어가 보시죠. 여기는 사가역 지하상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이제 여기는 뭐라 해야 될지 그 선물 같은 거, 이 오미야게라고 하는데 일본어로, 한국으로 치면은 뭐라 하나요?
뭘 말합니까?
이 오미야게를 이런 선물을 뭐라 하나요?
특산품, 지방 특산품.
아, 특산품, 지방 특산품 <laughs> 팝니다. 지방 특산품 같은 거 많이 팔고, 이게 약국 같은 건데 이래 여기에서 파네요. 아침이라 가지고 문을 아무 데나 안 열었습니다. 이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런가 사람들이 따뜻하게 많이 입었네요. 이 백엔샵도 있고, 이 문을 아무것도 안 열었습니다. 이거 문을 다 아무것도 안 열어가지고 한번 둘러봅시다. 이거는 클리닝이라서 이 세탁소 같은 거고, 이렇게 파네요.
사가는 뭐가 유명합니까?
사가는 뭐가 유명하나요? 롯데리아 유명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롯데리아 있네요. 롯데리아. 이제 조금만 더 앞으로 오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버스 정류장. 이 버스 정류장 들어와가지고 자기가 가고 싶은 데 가면 됩니다. 여기 사가 시내인데 이 호텔이 많이 있거든요, 주변에. 저쪽 이 스포츠라고 적혀 있는 곳은 뭐 스포츠 매장 같은 거 같고, 이렇게 버스가 이 각 뭐라 해야 되지, 자기가 가고 싶은 목적지마다 이렇게 있습니다. 번호가 다 적혀 있습니다. 4번, 3번, 2번, 1번.
여기가 버스 탈 수 있는 정류장입니다.
버스 정류장 안에도 한번 들어가 봅시다. 패밀리마트 있거든요. 이 패밀리
후쿠오카보다 좀 추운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가.
이제 패밀리마트 들어가가지고 뭐 좀 드시면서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 있습니다.
오늘 날씨는
패밀리마트. 여기 뭐 현금으로 사는 것도 있으니까 17시, 18시까지네요. 이런 식으로 사서 하시면 되시고, 오늘 날씨는 그물입니다. 6번으로 오시면은 사가에서 바로 텐진, 하카타까지 갈 수 있거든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간표도 올려드리겠습니다. 최신이다, 최신. 지금 따라가 보실까요?